다시 연주해도 돼?
시간 내에 하면 인정은 되는데 중단한 시점에선 평가는 무효야. 저 아이의 콩쿠르는 이미 끝났어.
그럼 쟨 뭘 위해 연주하는 거야?
뭐하고 있어, 코우세이? 카오리 혼자 연주하게 놔두려고?
코우세이.
널 위해, 너를 위해 난 또 핑계를 대려고 한다.
우린 할 수 있어.
네 눈 속에는 각오가 있었어. 그렇다면 그 눈에 비친 나는
내가 있잖아. 얼굴을 들고 날 봐. 날 봐.
각오를 다져!
그렇지!
코세이!
다시 친다.
하지만 여전히 음이 따로 놀아. 어떡할래, 아리마?
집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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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도 음표도 보란듯이 이미 사라졌어. 일주일 동안 악보는 항상 눈이 닿는 곳에 있었고 점심시간 내내 들었어. 내 안에 있는 걸 끄집어내! 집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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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!
알겠니, 코우세이? 그렇게 너무 거칠게 치면 안 되지. 피아노는 너 자신이야. 부드럽게 쳐주면 웃어주고 강하게 내리치면 화를 내지. 아기의 머리를 어루만지듯이. 자, 한 번 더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 반짝반짝 빛나며 우리를 지켜보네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
소리가 안 들린다면 이미지를 떠올려! 온몸으로 소리를 내! 어머니가 내게 남겨준 걸 끄집어내!
야야, 친구 A. 주역을 집어 삼킬 셈이야?
이럴 수가.
코우세이 카짱 대단해.
예쁘다.
장난 아니구만. 둘 다 난리가 났어. 아주 치고받고 싸우는 것 같아. 이 난투에 회장 전체가 압도된다. 익숙치 않은 게 당연해. 쟨 반주자가 아니야. 그녀와 똑같은 솔리스트야.
날 밀어붙인다. 강하게. 고동처럼. 너의 소리가 들려. 네가 있어.